안녕하세요. 조은미싱입니다. 중고 주키 DDL 9000B입니다. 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약 10년 안쪽으로 신품으로 판매가 됐었던 이제 9000 시리즈 기종입니다. 당시에는 주키의 플래그십급 고가로 판매됐었던 제품입니다. CP180 조작상자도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는 기종이고요. 그리고 미세급유 적용되어 있어서 기름 게이지 최신형 기종처럼 이렇게 나오는 모습 보이시죠? 역진 레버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땀수 조절할 수 있는 땀수 다이얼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박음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되돌아박기랑 사절까지 전부 작동을 시켜봤고요. 아주 훌륭하게 잘 나옵니다. 네, 기계 컨디션 같은 경우는 맨 위쪽 줄을 보면 장력도 아주 예쁘게 잘 맞죠? 가정에서 초보분들이 입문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고 그 외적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한 주키 DDL 9000B입니다. 연식이 10년 안쪽인 기계라서 이런 중고기계는 나오기가 흔하지 않거든요. 조은미싱에서 지금 오늘 수선한 부분으로는 작업등도 신품으로 교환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메인 조시탱크 같은 경우도 장력 조절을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다 신품으로 수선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컨디션도 연식을 감안하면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100cm짜리 작은 몰딩 테이블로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뒤쪽에 보니까 미세한 흠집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수선을 조금이라도 더 해서 최대한 깔끔하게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공구함 같은 경우도 아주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스위치 박스도 아주 깔끔한 상태로 잘 보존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판매 가격은 75만원이고요. 배송비는 수도권 엘리베이터 있는 기준으로는 5만원만 추가되고 지방의 경우는 10만원만 추가하시면 조은미싱 엔지니어분의 직접 배송 서비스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